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부터 읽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부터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우리가 이 새벽에 먼저 주님께 올릴 찬송은 유일하게 작사 작곡이 다 러시아 사람이 쓴 거예요. 이 찬송을 오늘 우리가 부르면은 이 러시아 찬양, 그리고 이 스탈린의 공산치하 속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이 심정이 느껴지는 줄 압니다. 특별히 이 마지막 절에 암흑 속의 사람 용서하도록, 이런 가사는 찬송가 전체에 여기만 있습니다. 이 스탈린의 공산치하 속에서 암흑 속의 사람 용서하도록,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문을 당하며 죽어갔겠습니까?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암흑 속의 사람 용서하도록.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이 찬송을 부르면서 지금 로마서 팔 장에 지금 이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러시아의 공산 치하에서 이런 찬송을 주께 올려드리며 그들은 고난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고 인내하고 살았습니다. 지금 북한의 지하교회도 이렇게 할 줄로 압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적신이라는 말도 여기 있어요. 적신, 이 벌거벗김을 당하고 위험이나 칼이라, 로마 제국에 핍박받는 그리스도인들이 겪던 일, 그리고 공산 치하에서 스탈린의 철저한 무신론과 하나님을 미워하고 대적하는 공산주의 속에서 이런 말씀들이 우리에게 이럴 때, 이럴 때 환난 속에 있는 사람들을 기억하면서 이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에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말씀은 로마서예요. 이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쓰고 있습니다. 이 로마가 어떤 곳입니까? 네로 황제와 열 명의 황제들의 콘스탄틴 황제가 일어날 때까지 이 초대교회가 그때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순교를 각오해야 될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주님이 초대교회를 일으키셨습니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렇게 나가는 자들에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예배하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 그분이 우리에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여러분, 이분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특별히 이해할 수 없는 환난과 연단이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예배할 수 있는 이 가스펠 펠로우십 교회 되기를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오늘날에 너무나 많은 설교가 사탕 발림이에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어, 최근에도 저희 예배를 방문했던 분이 이렇게 말하고 갔습니다. 지금 미국인 교회를 다닌 지 칠 년이 넘었는데 아무래도 좋은 말만 하는데 마음에 걸린다는 거예요. 늘 좋은 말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에 늘 걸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교회, 그런 신앙인들을 위하여서 함께 복음을 전하고 깨어있는 이 복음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날에는 영적 당, 당뇨병과 같아요. 단 것만 먹어서 이제는 젊, 젊고 어린아이들조차도 당뇨병이 많아요. 이제는 고난이 아니라 문제가 설탕이 문제예요. 모든 게 옛날에는 설탕도 잘 못 먹었잖아요. 설탕도 아끼고. 근데 지금은 어려서부터 단 것만 먹었기 때문에 이제는 영적 당, 당뇨병과 같은 신앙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언제나 이 진리의 말씀으로 깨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분으로 말미암아, 사랑하시는 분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느니라. 네, 그, 그 다음 절은 평생 종신형을 받았던 존 번연이 이것을 책으로 쓴 부분입니다. 삼십팔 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여러분, 우리는 지금의 이 시대의 교회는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마치 간판처럼 돼버렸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사랑은 오늘 읽은 말씀에도 적용돼야만 합니다. 예, 우리 다시 한번 삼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 사랑, 여러분, 이 사랑으로는 세상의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지금 북한의 지하교에서도, 그리고 러시아의 그 스탈린 치하의 고문과 감시와 그런 말로 다 할 수 없는 어려움 속에서도 이 말씀은 사탄이 주는 어려움 속에서도 언제나 능히 이길 수 있는 은혜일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이렇게 마칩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예, 이 로마서 이 팔 장 삼십구 절의 이 사랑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그 동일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점점 어려워집니다. 주님께서 이제는, 왜냐하면은 성경 전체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뭐냐면 어, 미혹과 환난이에요. 주님이 직접 말씀했습니다. 미혹과 환난. 요한계시록은 이 두 키워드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미혹과 환난. 예수님은 먼저 미혹을 주의해라 그랬어요. 그런데 오늘날 이 서방 세계의 교회와 이 한국 교회는요, 온통 미혹이 가득 찼어요. 예수님만이 구원이 아니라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하는 더블유씨씨로부터 카톨릭과 하나 돼야 된다고 하고, 카톨릭은 개신교를 절대 결혼식, 결혼식도 주지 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거꾸로 이 개신교는 카톨릭의 세례를 인정해주고 유아 세례도 인정해주고 짝사랑을 하고 있어요. 호세아처럼 그런, 그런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미혹이 가득 찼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교회와 한국 교회는요, 미혹이 가득 찼어요. 이 미혹이 다 차고 나면 주님은요, 이제는 환난을 주십니다. 미혹이 다 찼기 때문에 이제는 서서히 환난의 조짐이 보여요. 정부도 한국 교회의, 이 한국의 정부는요, 교회를 통제합니다. 교회에 세금을 부여하게 만들고 집회를, 예배를 하지 못하도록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국가를 통제합니다. 이것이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점점 국가가 민주주의가 아니라 사회주의가 돼가고 있습니다. 지난 정부, 그전에도요, 사회주의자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주라는 단어보다 사회라는 단어를 집어넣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한국 교회는 반발하지도 않습니다. 깨어있는 진리를 지키는 사람들 외에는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점점 환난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예수 믿으려고 그러면 핍박을 넘어서기 전에는 예수 안 믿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는 설탕처럼 행복과 기쁨을 주는 기독교만을 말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방송을 보면은 행복과 기쁨을 주는 게 주류가 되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제 교회를 정결케 하시려고 미혹이 가득 차, 차게 된 교회를 이제는 핍박으로 환난으로 정결케 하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점점 그리스도인들의 숫자들은 줄고 있습니다. 그런데 카톨릭은 이 큰 대형 집회 없이도요, 카톨릭은 지금은 큰 대형 집회가 없어요. 대규모로 광화문에 모이고 대규모로 온 교회가 모이고 이런 집회 안 해요. 그런데 백만 명, 이백만 명이 카톨릭으로 스스로 돌아갔습니다. 왜요? 미혹 가운데 설탕과 같은 복음을 전해왔기 때문에 그 결과를 보고 있습니다. 이제 목사들은 선지자들이 말하는 벙어리 배 개와 같습니다. 부정선거가 일어나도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교회는 벙어리 개와 같아요. 대통령이 불법한 판단으로 감옥에 가고 탄핵을 당하고 있는데도 목사들은 벙어리 개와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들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나라를 위한 기도, 그리고 교회가 불의와 설탕과 같은 거짓 복음 앞에서 깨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최근 새벽에 예레미야의 기도를 우리가 읽었습니다. 쑥과 담즙, 고초를 기억하옵소서. 여러분, 놀랍게 주님이요, 교회들을 깨우기 위해서 지금 요셉처럼, 요셉의 환난처럼요, 환난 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놀랍게 그분들이 소망입니다. 지금 겪고 있는 환난과 연단을 겪는 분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이 억울하게 이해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애굽에 팔려갔습니다. 종살이했습니다. 종살이를 했는데 그 다음에는 감옥에 가요. 옥살이를 해요. 이런 요셉의 환난 속에 주님이 다음 세대를 준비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이 봄이 오기 전에 다시 겨울과 같은 오늘 새벽에 주 앞에 나온 여러분들을 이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편리한 신앙생활, 기쁨만 추구하는 신앙생활, 오 주님, 이 세대에 깨어나게 하옵소서. 주님, 특별히 오늘 새벽에 예배하러 온 영혼들을 이 말씀으로 축복하나이다. 환난과 칼과 적신과 주님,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능히 이길 만한 십자가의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능히 이기게 하옵소서. 주님이 새벽에 그 놀라운 사랑, 부활의 사랑으로 이끌림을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